저는 하루에 다섯 끼로 소분해서 소량씩 먹고 있는데요. 이건 제가 좋아하는 닭고기 가슴살 조리법 가르쳐 드릴게요. 닭고기 한 육 파운드, 한 구백 그램 정도 물 가득 붓고 양파, 마늘, 인삼 넣고, 요즘엔 이렇게 삼계탕 그 파우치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아, 삼계탕 파우치 넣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진한 맛은 나오지 않고요. 물이 끓고 있을 때 제가 좋아하는 그린 빈도 이렇게 넣어서 함께 살짝 제가 blanching을 합니다. 데쳐내는 거예요. 그리고 아, 물이 막 끓고 어느 정도 음, 고기가 다 익었다 싶으면 그때 이렇게 꺼내서 국물은 여러분 따로 모아서 뭐 국거리 할 때 이렇게 드셔도 되시고요. 인삼 따로 어, 남편 주시거나 안 그러면 여러분 다 직접 드시고요. 자, 고기 제가 한 주먹만큼, 그리고 그린 빈도 팔십오 그램 정도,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소금 사분의 일 티스푼, 자, 머스터드 조금 제가 소량 한, 한 테이블 정도 넣고 이렇게 프로세스 제가 갈아요. 아, 곱게 갈아서 먹는 이유는 어, 가끔은 고기 씹을 때가 너무 좀 힘들어서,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갈아서 먹으면 상당히 맛있어요. 제가 잔뜩 만들어서 냉동해 놓고 먹기 전에, 아, 제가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이렇게 다시 해동해서 어, 핫소스, 저 스리라차 소스 제가 좀 뿌리고 김치도 한 오십 그램 정도 넣어서 어, 잘게 잘게 썰어서 같이 섞어주면 상당히 맛있어요. 그리고 김치에서 나오는 그 사각거림 때문에 어, 고기 드실 때 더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어, 외부 출장 고객님이 계셔서 그곳으로 제가 향하고 있습니다. 이분은 좌골 신경통 때문에 상당히 많이 아프신 분이라 제가 집으로 직접 가고 걷는 게 좀 많이 힘들어 하신 분이세요. 오늘도 일 끝나고 제 도시락 갖고 간 거 제가 이렇게 꺼내서 먹습니다. 이거 아까 제가 만들어 놓은 제 닭고기랑 김치 스리라차 소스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하루 먹고 또 종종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 먹는 그 식사 타임을 놓칠까봐 이렇게 차에서 주로 먹는 시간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여러분도 최대한 음, 식사 시간을 너무 한 번에 몰아서 왕창 먹거나 하지 마시고요. 최대한 소식으로 여러분이 꼭 먹는 그 식사 양대로 규칙적으로 먹, 드시는 게 아, 체지방 감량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럼 여러분 모두 화이팅!